JMS 정명석 만나셨죠?
예.
네. 성범죄자 정명석이 10년형을 받고 감옥에 있을 때 JMS 행사에 2번 이상 가시고 이후에 출소했던 2019년도에 JMS 신도 차 타고 충남 금산까지 가서 영적 현상, 암흑 물질에 대한 측정 방법을 문의하셨다고 해요. 전산과 아니셨나요? 저도 전산과인데 영적 암흑 물질, 네. 이거는 저기 감옥에 있을 때 가서 행사에서 찍으신 사진이고요. 그 다음 사진이요. 네, 이것도 오른쪽은 좀 다른 날 같기도 한데 신속 인물들 어떤 인물들이에요?
왼쪽 사진, 이광형 총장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JMS 내의 쇠조라는 조직의 회원입니다. 쇠조는 쇠로 만든 새, 즉 항공사 여승무원들로 구성된 JMS 성상납과 관련된 조직입니다. 특히 저 여성 성상납과 관련된 밀접한 관련된 조직에 있는 여성이고, 저 여성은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에서 방영된 JMS 내부에서 만든 매우 엽기적인 영상에 또 등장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승무원 구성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책임 있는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총장 후보에서 사퇴하실 의사 있으십니까?
예, 그런 점은 이제 여러 가지 그건 이사회에서 결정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퇴하실 의사가 있냐고요. 사퇴하실 의사가 있냐고요. 본인 의사.
그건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것보다 그걸
아, 감사 진행되고 쫓겨나시는 것보다는 지금이 나을 것 같은데 현명한 판단 기대하고요.
전산학과 전공하신 교수님이 암흑물질과 영적 현상을 운운하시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교수님은 뭘 전공하셨죠?
저는 저의 모든 연구 결과를 수리물리학이나 이론물리학 분야에 발표를 해서 물리학 지식이 좀 있습니다.
수리물리학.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29년 전인 1996년에 어느 학생이 저를 찾아와서, 저도 학생 시절이었습니다. 김도형 씨, 당신 얘기 듣고 알아보니까 내 여동생조차도 고등학생 때부터 정명석에게 성폭행을 당한 것으로 확인을 했다. 그래서 나도 이제 JMS를 탈퇴하기로 했다. 그런데 그 학생은 29년이 지나서 지금 현재 카이스트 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카이스트 교수가 성폭행 피해자 가족으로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학교의 총장이 되도 않는 암흑물질이니 영적인 현상 말하면서 그 강간범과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교유를 하고 그런 지경이라면은 도대체 카이스트 어느 구성원이 그런 사람을 총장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 위원님들이나 카이스트 이사회 구성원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